영원히 변함없으신 신실하신 하나님, 경제적 어려움의 현실 앞에서 저는 종종 세상에 흔들리는 소리에 귀 기울입니다. 이제 어떻게 되는 걸까? 나만 이렇게 어려움을 겪는 걸까? 하는 절망적인 생각들은 마치 마음의 깊은 상처처럼 남습니다. 마치 믿음의 어린아이처럼 모든 것이 막막하고 앞이 보이지 않아 불안할 뿐입니다. 하지만 주님, 저는 흔들릴지언정 당신께서는 결코 흔들리지 않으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욥이 모든 것을 잃었을 때에도 주님을 향한 신뢰를 놓지 않았던 것처럼 제 눈에는 보이지 않는 희망 속에서도 오직 당신만을 향한 굳건한 믿음으로 서 있게 하소서. 만민이 내 집이라 일컬음 받을 내 집처럼 당신의 집을 언제나 지켜주시고 채워주심을 믿사오니 저 또한 당신께서 허락하신 집과 가정을 흔들림 없이 믿음으로 지켜나가게 하옵소서. 광야에서 마실 물을 내시고 만나를 허락하신 것처럼 제 삶의 필요를 신실하게 채우시는 당신의 이름을 찬양하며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하며 당신의 선하심을 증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